컴퓨터 읽어주는 고고싱 컴퓨터의 17년째 컴파일 인생하고 있는 고싱형입니다. 아주 오늘은 초초초초초초 신제품 마이크로닉스에서 제품을 보내주셔서 이렇게 리뷰를 하게 됐습니다. 저번에 신제품 발표회 때 가가지고 제가 이 제품들을 봤거든요. 사실 막 몸매가 확 하신 분들이 옆에서 이렇게 딱 있는데 그 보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아니 케이스를 말이야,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 오래간만에 케이스 리뷰를 하게 됐습니다. 비스포크라고 <laughs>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제품 자체가 몬드리안이라는 제품입니다. 디자인 있잖아요. 사각사각한. 원래 화가가 몬드리안이라고 해요. 원작자의 이름을 따서 이렇게 모델명을 만들었습니다. 이 디자인을 한 게 100년이 넘었대. 그 100년이 넘으면 그거에 대한 저작권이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나온 게 아니냐라는 사람들 안에 썰이 있어. 자, 일단 첫 번째로 외형과 제원. 먼저 그 전면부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그 몬드리안 디자인이에요. 예, 바뀝니다. 아직 판매하고 있지는 않지만 정보를 얻게 되면 고정 댓글로 남겨드리겠습니다. 모델은 총 지금 나와 있는 제품은 흰색, 까만색. 앞쪽 패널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이렇게 제작이 돼 있고요. 세 가지의 강화유리가 있고요. 흰색, 까만색이지만 뒤쪽 타공판 같은 경우에는 이쪽 타공판은 이렇게 둘 다 흰색으로, 그리고 측면 뚜껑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원터치로 딱딱, 그리고 상단 뚜껑 같은 경우에는 뒤에 손나사가 하나 있고 이런 식으로 빠지게 됩니다. 쿨러 같은 경우에는 전면부 3개, 후면부 하나가 기본 제공이 되고요. 모두 다 140mm입니다. 안쪽에 2개 120mm짜리가 장착이 가능하고요. 위쪽으로도 140mm짜리 3개가 120mm짜리랑 함께 장착이 가능합니다. 상단, 앞쪽 둘 다 240, 280, 362. 측면 같은 경우에는 240mm짜리 수냉이 장착이 가능합니다. 그래픽카드 길이 같은 경우에 4090, 웬만한 그래픽카드도 모두 다 장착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장착되어 있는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에는 4070 제품인데 전면에 수냉만 들어가지 않으면 웬만한 그래픽카드들이 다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riser 케이블만 별도로 있으면 회전이 가능할 수 있도록 이렇게 손나사 3개만 딱 풀면 딱! 하드는 2.5인치, 3.5인치 교차가 가능한 두 개의 하드베이와 하드룸은 움직이고요. 후면부 같은 경우에는 선정리 공간 이 정도로 넓다 싶은 정도인 3cm 정도의, 자 이제 특징인데 케이스에 이 기능이 들어가 있으면 제가 굉장히 좋아합니다. 허브 하나긴 한데 이게 모든 PWM 제품이 다 들어가고 RGB 쿨러들이 여기 상단에 아주 그냥 하나로 다 들어가져요. RGB 쿨러나 상단에 있는 수냉 쿨러, 이게 다 이 버튼 하나로 충분히 다 변경이 되거든요. RGB 프로그램 돌리실 때 안에 리소스 이렇게 먹게 되거든요. 이 버튼 하나로 충돌도 없이 이런 식으로 함께 사용한다면 좋은 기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니 근데 <laughs> 이게 또 <laughs> 앞쪽이 막혀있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 보면 RGB 쿨러를 여기다 집어넣는 것도 애매하기도 하고요. 후면부 요게 RGB거든요. 요거 하나 지금 왔다 갔다 하려고 이 LED를 넣어놨다.
허브 자체가 약간 고가 케이스 쪽으로 넘어갈 때 일반적으로 들어가 있는 옵션 중에 하나거든요. 이 얘기는 뭐예요? 케이스 가격이 조금 나가기는 하는 것 같아요. 여튼 없는 것보단 있는 게 좋긴 하죠. 앞판 같은 경우에는 요거를 밑에 쪽에 딱 집어넣으시면 손잡이처럼 이렇게 딱 걸리는 뭔가가 있어요. 지그시 당기시지 마시고요. 빵! 이렇게 빼시면 딱 빠지게 됩니다. 뒤쪽에 나사 4개만 풀으시면 한 판씩 요게 빠져서 변경도 가능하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메쉬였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첫 번째로 했어요. 이게 메쉬로 바뀌게 되면 디자인을 그만큼 조금 손해를 보는 느낌이 있잖아요. 선택과 집중 쪽에서 약간 디자인 쪽으로 선택을 한 게 아닌가. 그리고 요 사이가 사실 약간 지금 틈이 들어가게 돼 있거든요. 아예 막혀 있는 구조는 아니고 그래도 난 메쉬가 더 좋더라. <laughs> 앞판을 빼시게 되면 요 안쪽에 먼지 필터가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자석 형태로 해가지고 아주 그냥 붙였다 뗐다. 그리고 요 지지대가 4000번대 그래픽카드를 아무래도 커버를 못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또 나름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잘 지지를 해줘요. 요렇게 사선으로 디자인이 돼 있어서 요거를 끝쪽으로 갖다 댔을 때 그래픽카드 쿨러랑 그 다라락 소리 그게 없지 않을까. 자, 여기 키포인트가 있습니다. 사실 걸이 같은 거 있잖아요. 타공망 걸이를 걸어서 헤드셋이 걸려있는 그런 모습도 관찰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마이크로닉스에서 요번에 이 몬드리안을 출시하면서 특허를 받았다고 합니다. CPU 안쪽에 있는 전원부를 바로 식혀줄 수 있는 그 쿨러입니다. 이 기능이 들어가 있다는 것 자체가 또 뭐예요? 너 테스트 한번 해봐라! 약간 이런 식으로 저에게 얘기하는 것 같아서 한번 테스트를 돌려봤습니다. 전원부 팬을 끄고 돌렸을 때 최대 온도 53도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전원부 팬을 키니까 약 3도 정도 전원부 온도가 떨어졌고요. 요게 한쪽만 타공망이 있잖아요. 케이스 앞쪽으로 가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뒤집어서 한번 놓고 돌려봤습니다. 그랬더니 또 3도 정도가 더 빠지더라고요. 이 타공망을 개인적인 생각에선 다음 버전에선 싹 다 뚫어버리는 게 어떨까? 시네벤치 R23을 10분 정도 돌렸을 때 결과값이거든요. 굉장히 많이 떨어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전면 패널 같은 경우에는 위쪽에 USB 3.1, 그리고 USB 3.0 하나, 그리고 USB 2.0 하나, 마이크, 이어폰, 그리고 리셋 버튼, 파워 버튼. 나름대로 개인적인 생각에선 디자인에선 굉장히 호 쪽이 많고요. 여러분의 생각들은 어떠신지 댓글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컴퓨터 읽어주는 고고싱 컴퓨터의 고싱이 형이었고요. 좋아요는 홀수, 구독은 필수, 알림 설정은 박수 치면서 다음 영상에 좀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